자, 오늘 엄쌤이랑 같이 <laughs> 오늘 공부해 볼 것이 아니라 서로 함께 얘기해 볼 것은 어떤 분이 제 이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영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귀찮고 하기 싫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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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왜 갑자기 하기 싫을까요?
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장문에 뭔가를 달아주셨었는데 제가 장문에 댓글을 달려고 하다가 이런 고민을 가진 사람이 한둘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냥 그분한테는 제가 이거 추후에 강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라고 얘기를 달아놓고 오늘에서야 그 얘기를 조금 풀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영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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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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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물론 엄쌤도 하고 계시지만 그런데 이게 운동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뭔가 하나가 처음에 신나서 하죠.
음, 음. 뭐든지 마찬가지야. 처음에는.
운동 같은 경우도 처음에 안 하던 사람이 하면 약간 근육도 잘 붙는 것 같고 살도 좀 빨리 빠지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가면 더 이상 진전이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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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더 안 찌면 다행이죠, 뭐.
그쵸. <laughs> 그렇게 될 때 갑자기 흥미가 떨어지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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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도 마찬가지인데 영어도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 때 할 수 있는 조언들 몇 개 나눠드리려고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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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선은 선생님 그런 적 있으셨나요?
저는 물론 그분은 되게 열심히 하셨나 봐요. <laughs> 되게 너무 열심히 하셔서 그런 정체기가 온 것 같으니까 슬슬 하시면 <laughs> 되지 않을까. 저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하니까 또 뭐 그렇게까지는. 물론 처음보다는, 물론 처음에 더 많이 했겠죠. 저도 마찬가지로. 어, 어.
그쵸? 근데 약간 요새는 조금 어느 순간부터 약간 해이해진 부분도 있고 그렇긴 하죠.
음, 그쵸. 음,
지금 얘기해 주신 대로 그분은 되게 열심히 하셨나 봐요. 저는 그분처럼 그렇게 열심히는 안 하고 되게 많이는 안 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러분이 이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게 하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짜놓은 루틴 같은 게 반드시 있을 거예요.
음, 음,
영어 공부를 할 때 물론 이제 엄쌤처럼 자, 이 숙제 해오세요 하면 그 숙제만 딱 하고 끝날 수 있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공부 욕심이 좀 많아.
음, 그쵸. 음,
그리고 영어의 능력, 이제 영역이 네 가지가 있잖아요.
음.
듣기, 말하기, 뭐 쓰기, 뭐 읽기 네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 쓰기, 네네.
그거를 이제 그 중에 하나만 해도 충분히 만족이 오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어떤 사람들 그 네 개를 다 빼놓지 않으려는 골고루 다 하고 싶은 그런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은 그런 루틴을 되게 꼼꼼하게 짜놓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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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루틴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처음에는 호기롭게 굉장히 되게 타이트하게 루틴을 짜지만 이게 달리기도 오래 뛰려면요, 초반 스퍼트를 너무 세게 내면 힘들잖아요.
음, 그럼요. 어, 음, 음, 음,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이제 재밌으니까 그렇게 시작하시겠죠.
음, 음,
그렇지만 루틴을 너무나 타이트하게 너무 많이 짜놓잖아요.
음,
금방 질려요, 금방.
음.
그리고 난이도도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뭐 높은 레벨이라든지 뭐 너무 낮은 레벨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치. 보통 보면 낮은 레벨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 뭔가 어쨌든 다 좋아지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조금 레벨 높이는구나.
네. 네.
나의 능력치보다.
나의 능력치보다 약간 높여서 하는 분들이 훨씬 많지, 나보다 낮은 레벨의 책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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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그래서 약간 나의 능력치보다 약간 높은 레벨의 공부를 하길 원하고 그렇게 해야지 느는 줄 알고 그렇게 이제 레벨을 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루틴이, 이 레벨도 좀 나보다 높고 내 수준보다, 그리고 공부 양도 좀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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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많아.
이런 게 내가 소화를 하루에 다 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영어 정체기가 오셨으면 그거 며칠 안 한다고 안 죽어요.
어, 음, 어, 그렇지.
<laughs> 그래서 그걸 과감히 좀 덜어낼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하루에 네 가지를 다 영역을 다 했다면 오늘은 읽기랑 뭐 듣기만 한다던가 읽기랑 말하기만 한다던가 하고 나머지는 내일로 미루고 두 개씩 두 개씩 영역을 뺀다던가, 그래서 약간의 볼륨을 줄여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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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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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내가 힘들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거든요.
음. 그쵸.
능률도 안 올라요.
음,
저는 제일 처음에 드리고 싶은 조언은 내 루틴을 좀 확인해보고 난이도와 공부양을 조금 조절해 볼 것을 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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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어 왜 해요?
저는 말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
선생님은 영어 여행도 가고 그러고 싶.
어디 뭐, 여행 가서 얘기도 하고, 뭐, 아주 막 깊은 대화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간단한 영어 같은 거. 해외여행 갈 때 영어 좀 친구들 앞에서 좀 잘 좀 써보고 싶어.
음, 음, 어, 하시는 분도 있고, 어, 어,
이런 분들도 있고, 취직 때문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편입 뭐 이런 목적들이 다 있을 텐데, 보통 보면 이제 그런 취직이나 편입 이런 사람들은 차라리 쉬워요.
음, 음, 뚜렷하니까, 어, 그쵸, 그쵸,
목표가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그것만 향해서 달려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애매한 분들은 그냥 막연히 난 영어를 잘하고 싶다가 되게 애매합니다.
어, 음, 음,
<laughs> 막연히 잘하고 싶어.
음, 음,
여행 갈 때 써먹을 거야. 요렇게 막연한 목표는 사람을 굉장히 빨리 해이해지게 만들어요.
음. 그렇긴 하죠.
그래서 차라리 그 시험 보는 사람들이 좀 덜 해이해지는 게, 나 이 문제집 다 끝나고 시험 볼 거야.
어, 다 끝났을 거야. 어, 그쵸.
이게 더 확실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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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 엘리베이터도 보면 왜 엘리베이터가 지금 몇 층 정도에 오고 있는지 안 보이는 엘리베이터가 있고 보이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보이면 그 기다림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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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보이는, 어, 어. 그쵸. 길지 않아. 그쵸.
안 보이면 엄청 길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내 목표가 굉장히 좀 추상적인 것이라면 그걸 되게 객관화시켜서 목표를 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마냥 영어를 잘하고 싶다가 목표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나는 책 한 권을 정해서 그걸 뛸 거야.
음, 음, 음. 뛸 거야. 어.
아니면 나는 미드 영어를 할 거라면 뭐 미드도 너무 볼륨을 많이 잡으면 안 되니까 나는 이번 주에 시트콤 요거 하나 대본을 계속 몇 번 읽을 거야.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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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
마냥 발음 연습할 거야.
음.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대본을 몇 번 읽을 거야.
음. 거야.
이런 식으로 목표를 조금 구체화시켜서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어. 음.
애매하게 잡으신 분.
음. 그 애매하게 잡은 사람들은, 그쵸.
네. 그래야 그걸 빨리 끝내고 다른 목표를 또 설정해서 할 수 있고요.
또 하실정 가고,
그래서 목표를 조금 구체적으로 잡아라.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음.
우리가 이제 결국은 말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말을 하려면요, 많이 말을 해봐야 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쓰는 것도 많이 써봐야 늘고요.
어.
읽는 건 많이 읽어야 늘고요.
아, 그렇죠.
듣는 건 많이 들어야 늘고요.
들어봐야, 응, 음, 음, 음.
되게 단순한 논리예요. <laughs> 정말 단순한 논리인데 뭐 듣는 거야. 들을 수 있는 매체가 너무 많고요.
그렇죠.
근데 말하는 건 대화 상대가 있어야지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벽 보고 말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laughs> 힘들잖아요.
음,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많이 선택하시는 것들이 뭐예요?
전화 영어 같은 거 하거나,
네, 네. 그래서 이제 전화영어, 화상영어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이게 확실히 그냥 사람과 1대1로 만나서 얘기하는 것과 전화영어로 할 때랑 전화영어가 굉장히 스릴이 있어요.
음, 더, 어,
<laughs> 네. 저도 옛날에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에 외국 나갔을 때 은행 직원이랑 대화를 할 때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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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를 들어서 뭐 계좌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설명을 하는데 전화로 하면 내 의견을 100% 전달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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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히 무섭고 잘 못 알아들을 것 같고. 그래서 은행이 먼데 거기 가.
다 <laughs> 직접 만나서 얘기해.
직접 만나는 게 더 편하니까.
아,
그래서 전화 영어가 은근 약간 스릴이 있어.
응,
긴장이 좀 있어요.
어, 어,
그만큼 전화 영어를 잘 소화를 하면 영어 실력은 늘 수 있어요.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전하고 싶은 말을 100이 있으면 한 20밖에 못해.
음, 어, 어, 어.
전화 영어 같은 경우는 발발발 떨다가 끝나는 경우도 많아.
끝나는 거, 어, 어,
그리고 전화 영어 하는 사람들의 이런 상황을 보면 저희 이제 남동생도 이제 영어 공부를 할 때 이렇게 보면 전화 영어 했었거든요.
어, 어,
전화로 그냥 외국 사람들이랑 계속 주기차게 일주일에 한 번 대화만 하면 영어가 느는 줄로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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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전화가 맨날 와서 받아. 근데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해요.
음,
그럼 전혀 늘지 않아요.
늘지가 않는 거야.
<laughs> 계속 다른 얘기를 써먹어봐야 느는 거예요.
어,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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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긴장 상태에서 그것도. 근데 나는 머릿속에 뭐 많이 가진 게 없어요.
음,
그럼 가진 것처럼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지.
음,
어떻게?
대본이라도 만들어야 되는 거야.
미리미리, 오늘은 내가 뭐 할 거고, 내일은 뭐 할 거라는 걸 어쨌든 좀 이렇게 대본을 짜서 외우든 뭐 읽든 어쨌든.
미리. 네. 그치.
어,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아니 오늘 무슨 얘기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대본을 짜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제일 좋은 건 이제 전화 영어에서 주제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내일은 어떤 주제로 얘기해 볼 거예요?
음.
라는 주제가 딱 걸려있는 스타일의 전화 영어면 굉장히 편해요.
어,
그걸 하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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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막 대본을 만들면 되니까.
그치.
그런데 만약에 그런 주제가 정해지지 않은 전화 영어가 훨씬 많거든요.
아,
그러면 그런 경우에도 내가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내가 그걸 리드해야 돼.
그치요. 어, 내가 더 말을 많이 하고,
내가 그걸 리드해야 돼.
음,
즉, 거짓말도 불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만든 대본이 배달 음식에 대한 거야.
어, 음,
그러면 얘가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안부를 물어봤어.
음, 음,
너 지난주에 잘 지냈니?
음,
그러면 I'm okay.
음,
How about you?
음, 어, 어,
그렇게 끝내지 말고 I'm okay 했어. 난 배달 음식을 지금 만들어 놨어요.
어,
지난주에 내가 배달 음식을 너무 밥하기 귀찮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배달 음식을 뭐 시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음, 안, 어,
넌 그런 거 먹어봤어? 이런 식으로 뭔가 유도를 내가 해야 된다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말한 것들을, 준비한 것들을 뱉기 위해서.
음, 거짓말이라도 하자는 거잖아. 어, 그쵸.
거짓말이라도 불사해야 된다는 거. 그래야 늘어요.
음,
그래야 늘어요. 그리고 이제 그럴 때 사람들이 하는 고민이 뭐냐면, 나 아직 영어 잘 못하는데 대본 엉터리로 만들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떡하냐.
음, 틀리면 어떡하지?
그러면 도움 안 되는 거 아니냐.
음,
우선 그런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는 그것도 공부예요.
공부고,
문장을 조립해 보려고 막 끙끙거리는 것도 배우는 과정인 거라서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음,
그 과정에 사전을 찾아볼 수도 있죠.
그쵸, 뭐 잡을 수도 있고, 그쵸.
구글로 찾아볼 수도 있죠. 그래서 그것도 공부고요. 그렇게 해서 뱉었을 때 그 사람이 교정을 해줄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쨌든.
그런 선생님, 그러라고 선생님 하는 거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걸 원하는 거니까 그 교정을 100% 안 받아도 되고요.
음, 음,
그 교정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문장을 만들었으면 두 문장만 교정을 받아서 그 두 문장만 나중에는 제대로 써먹을 수 있어도 이미 여러분은 두 개의 제대로 된 문장을 머릿속에 넣은 셈인 거예요.
받아서, 써볼게, 어, 음,
그러니까 전화 영어를 하시던, 난 이제 전화 영어가 조금 너무 효과가 없는 것 같으면 1대1 영어를 한번 모드를 바꿔봐요.
음, 아닌 것 같아? 어, 차라리, 어, 방법을 바꾸는 거구나.
1대1 영어를 해보세요. 네, 사람 직접 만나서 제스처도 보여줄 수 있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음,
근데 그때도 마음가짐은 똑같습니다.
내가 어쨌든 준비를 해갖고, 어, 다 준비해서,
준비를 해가야 돼요. 할 말들을 준비를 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방비 상태로 가면 절대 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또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것도 난 해봤고 저것도 해봤고 이것도 해봤는데 영 아무 재미가 없다.
영, 음.
그랬을 때는
그러면 그냥 쉬어야죠.
그럼 쉬어야 돼요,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정말 멍 때리고 있던지 아니면 집콕을 하시던지 뭔가 영어 말고 다른 거를 하시던지.
그치.
어.
그래서 가끔은 쉬는 게 또 영어에 대한 재미를 갑자기 늘릴 수 있는 길일 수도 있어요.
음.
너무 부지런히 달려오신 분들은 쉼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정말로.
그쵸. 어. 음.
그러면 너무, 너무 오래 쉬는 건 또 이제 안 되겠죠.
<laughs> 그쵸.
몇 달씩 쉬는 거는 감 떨어지니까요.
감 떨어지니까. 어, 어,
근데 적절하게 그래도 한 2주, 3주 정도 아무것도 하지, 영어에 대한 거 그냥 놔봐요.
어. 음. 음.
<laughs> 놔보면 또 그런 공부 열심히 하신 사람들은 슬슬 또 불안해져요.
아, <laughs> 그럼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왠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그때 다시 봐요.
음.
그러면 그 쉰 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재충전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다시 계획을 수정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내가 이건 조금 이제 바꿔봐야겠다.
음.
책을 바꿔봐야 되나?
음.
다른 생각이 들 수도 있다고요.
음. 그쵸.
너무 학문적인 것만 팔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막 이렇게 막 주어 동사 막 이런 것만 보지 말고, 좀 다채롭게.
다채롭게. 영화 같은 것도 뭐 한번 해봤다가, 파봤다가, 너무 영화만 봤나?
음, 음, 음,
그러면 뭐 소설책도 한번 봤다가.
음, 그치.
그래서 계속 모드를 좀 지루하지 않게 계속 바꿔주는 것도 좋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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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됐던 이제 안 질리게 하는 게 제일, 안 질리고 오래 가는 게 중요하니까.
음, 음, 그쵸. 어,
그래서 저는 요런 멘트를 좀 카운셀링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음. 하다하다 안 되면 진짜 이태원 같은 데 가가지고 거기 왜 외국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어쨌든. 그러니까 아니면 요즘 거기 점원들도 다 외국인 점원이 많잖아. 커피 한 잔 먹으러 가도 그 사람하고 뭐 얘기할 수 있고 그 뭔가 메뉴 보고 설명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이거 무슨 어떻게 먹는 건지 무슨 메뉴인지 자꾸 내가 말을 그때도 좀 준비해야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할 수도 있고. 그쵸.
어, 겁없이.
그래서 우선은 겁 없이 막 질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기회를 좀 한 번씩 만들어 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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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어쨌든 똑같은 걸 오래 하면 누구나 질려요.
아이, 그쵸.
뭐라던.
그쵸.
그러니까 질리지 않은 포인트를 적절하게 자기가 만들어주는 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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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오래 달릴 수 있어요.
그쵸. 뭐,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니까.
재밌게.
음, 그쵸.
선생님도 이제 열심히 다시 하셔야 되겠죠? <laughs> 그 얘기하고 싶었어.
저도 열심히 할게요.